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잘 되는 것, 잘 되는 것이 잘 되는 것인가, 안 되는 것이 안 되는 것인가, 도대체 이 기준이 뭘까, 이거죠. 지금 이제 잠시 제가 이렇게 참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잘 되는 것이 잘 되는 것이냐, 안 되는 것은 안 되는 것이냐, 이 기준이 뭐냐 이 말이에요. 그리고 빨리 가는 것이 좋은 것이냐, 그러면은 천천히 가는 것이 좋은 거냐, 이것도 기준이 뭐냐. 인생은 내가 계획 세워서 이 땅에 나온 것이 아니고, 내 계획대로 사라지는 것도 아니고, 또 내 계획대로 인생을 마감할 수도 있는 게 아닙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모든 것 속에는 하나님의 역사를 인정하는 걸 보고 주권이라고 그래요. 저보고 처음서부터 시더스 할 때 욕심을 가지고 했다. 그 자체가 잘못된 거다. 이렇게 비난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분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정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당신이 아십니까? 그럼 하나님이 능력이 부족해서 안 막아줬나요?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도 모르는 사람들의 고백이에요. 그게 누가 그 말하냐? 잘 믿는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그 말하는 거예요. 돈이 많으면 죄고 없으면은 선이고 그러나요? 그건 무슨 사상이 그런 사상이 있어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복을 주시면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이래요. 바다의 물고기와 땅에 기는 육축과 하늘에 나르는 새를 다스리고 정복하라 그럽니다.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다스리고 정복하는 능력자, 그걸 보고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 이래요.
돈도 다스리고 정복하는 사람이 있고, 돈의 노예가 된 사람이 있고, 돈에 잡힌 사람이 있는 거예요. 이 의미도 없이 그냥 뭐 시더스 어? 그 한 자체가 탐심이고 그래서 죄다고 회개해야 된다고. 천만에요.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아브라함을 기근이 들게 해가지고 애굽 땅에 내려가게 하고 바로의 왕에게다가 마누라 빼앗기고, 그게 하나님이 힘이 없고 능력이 없어서 그런가요? 아브라함을 믿음과 그릇과 자질을 갖추는 훈련시키고 있는 과정 아닌가요? 그거 어떻게 생각하실 건데요? 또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갖다가 어? 범하는 것을 하나님이 몰랐을까요? 그걸 감추려고 어? 우리아를 전장에서 불러갖고 휴가 보내려고 하는데 우리아는 그것도 모르고 다시 전장으로 나가죠. 그러다가 함께 전장에서 죽게 만들지요. 이런 것들을 하나님 모르고 계셨나요? 그런 사건을 통해 가지고 다윗의 믿음과 그릇과 자질, 회개를 알게 만들어요. 그리고 우리아의 아내를 갖다가 취하여 아내를 삼는 거 몰랐나요? 근데 그런 것들을 다 사람도 속이고 세상도 속이고 다 속였어. 근데 누구? 자신도 속였어. 사탄과 하나님은 안 속아. 그래서 나단 선지자를 세워갖고 그걸 다 깨닫게 만들죠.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 생사화복의 주권자, 무소부재하시고 무소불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그 하나님을 진짜 그 절대적인 하나님의 역사와 계획과 이런 거 인정하시나요? 크고 작은 문제가 믿음을 키우고 그릇과 자질을 갖추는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걸 아시나요? 그냥 뭐 예? 본드 좀 했다고 그래서 구원이 취소됩니까? 싸움 좀 했다고 그래갖고 구원이 취소돼요? 배가 고파서 남의 물, 여기 떡을 좀 먹었다고 해서 그게 문제가 되나요? 그 뭐 전부 맞다 틀리다 옳다 그르다 이런 잣대를 갖고 하니까 그러시오.
시더스 병원을 짓는 것도요. 제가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시간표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이 준비된 사람을 놓고 한다고. 건설회사의 입장은 빨리 짓고 손 털고 나가고 싶어요. 그러면 우리 신탁이나 이성희 변호사나 여기에 입장은 어때요? 그래, 그렇게 했으면 좋겠지. 그렇다고 해서 건물만 떨렁 지어놓는다고 일이 되나요? 팔아오면 되죠. 그게 뭐 마음대로 팔리나요? 전후 좌우를 다 생각해 보셨어요? 일의 넓이와 내용과 높이, 넓이, 깊이, 높이 이런 거 생각해 보셨나요? 과거, 현재, 미래 놓고 생각해 보셨어요? 윗사람, 아랫사람, 주변 사람 이 층에서 보셨나요? 대출을 받아서 공사 완료 끝나면 좋다. 알아. 그럼 대출을 받으면 이자 안 생기나요? 그렇게 집 짓고 나가고 수입이 안 생겨버리면 매달 에? 이자 무는 거 그 보통 문제인가요? 그리고 실제 준조합원들을 요양할 수 있는 시설로 만든다면 그 만드는 것도 필요하고 운영가도 있어야 될 것이고 병원도 어떤 방법으로 누굴 대상으로 어떻게 운영할까 계획도 세워지고 그 사람도 준비하고 이래야 될 거 아니겠어요? 잘 되는 게 잘 되는 건가요? 기준이 뭔데요? 그러면 안 되는 게 그러면 안 되는 겁니까? 제가 볼 때는요, 가장 좋은 거는 건설회사는 미안하지만은 지금 상태에서 건물 다 지어놔도 앞에 환경업체가 있어서 거기서 분진부터 이게 나오기 때문에 요양병원 하기에는 적합하지가 않아요. 그럼 그것이 공원으로 꾸며졌고 그게 떠나는 시간표하고 병원 오픈하는 시간을 맞춰야지 될 거 아닐까요? 그렇다면 그거 도로가 개설이 이천이십칠 년부터 공사해서 이십구 년에 완공된다 해요. 그때는 도로 공사할 때 좀 시끄러울 수도 있겠죠. 그래도 그 정도는 이해가 가능하겠죠. 어떤 면으로 보면 가장 좋게 보면 이십구 년도 그 말 이후 요때쯤 병원이 오픈하는 게 가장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 가장 아름다울 수도 있어요. 전체를 생각하고 넓이와 깊이를 생각할 때 이렇게 전반적으로 생각해 보셨나요? 그러면은 파산관재인이 이거 파산하는 거를 이천이십구 년 유월 달까지 전체를 저기 하고 그리고 나눠주고 이렇게 하는 걸 말까지 한다고 해서 이십, 그러면 뭐가 달라요?
이십오 년이죠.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오 년이라는 시간이 얘기해. 그리고 여기도 몰수재산을 나눠주고 국세 차적이려면 지금도 고소고발 상태가 다 잠잠해져 버리고 이상은 내장의 내용도 정리가 되고 그래야지 그것도 다 풀을 수 있는 거 아닐까요? 그래서 그만큼 삼 년, 삼 년 반이라는 시간을 놓고 얘기하고 있고 그때까지 어떻게 살아남고 어떻게 먹고 생활을 유지할 거냐 이런 전반적인 거 생각해 보셨나요? 그리고 팔만 명의 피해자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에게 만 원씩 나눠줘도 팔만 명은 팔억이요. 십만 원씩 나눠주면 팔십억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수천만 원씩 넣고 천만 원 이상 이런 사람들 한, 한 번에 십만 원 나눠준 게 그게 그렇게 만족합니까? 이 어마어마한 사람의 어마어마한 돈이 있어야지 되는데 이게 가능한가요? 그럼 지금도 신탁되고 이렇게 된 게 잘 시간을 두고 했다가 적금 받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맞는 거 아닌가요? 사실 너무 이렇게 잘 되는 게 뭐고 안 되는 게 뭔지 기준도 없이 그냥 우선 먹기 꽃감 내주가 됐다고 감정 따라 기분 따라 이렇게 그러면 그게 잘 되는 건가요? 제가 볼 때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안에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이 예비된 사람들 통해서 병원 운영할 팀도 만들어져야 되고 그리고 그 안에 이용할 때에 이 커리큘럼도 만들어지겠고 지금까지 해왔던 그런 병원하고는 차원이 다른 병원이 필요합니다. 지금에 있는 요양병원은 수준이 아니라 영업을 그때 오픈할 때 기준으로 그 이유를 바라다보고 준비를 해야지 된다 이 말이에요. 잘 되는 것이 잘 되는 것이냐 안 되는 것이 안 되는 것이냐 그 기준이 무엇인가 오늘은 이거 갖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빨리 나간다. 속도 위반이에요. 사고 납니다. 그리고 뒤에 천천히 천천히 온다. 발목 잡고 주저앉게 만드는 거예요. 그것도 악입니다. 분명히 파산선을 탔느냐 해적선을 저기 뭐 구호, 회생선을 탔느냐 이거에 따라서 결과는 달라요. 파산선의 결과는 파산하고 청산하고 끝나는 거예요. 회생선은 살리고 살리고 살려서 계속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게 열매 맺는 걸로 가는 겁니다. 잘 되는 것이 잘 되는 것인가 안 되는 것이 안 되는 것인가.
그리고 잘 되는 기준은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이 준비된 사람을 통해서 시더스의 준조합원 전체가 믿음의 그릇도 준비하고 자질도 갖추고 진짜 건강한 인생, 건강의 모델로 살아갈 수 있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요 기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비록 환경은 어렵고 힘들어서 그것이 내가 능, 뭐, 믿음을 준비하는 거고 하나님 만난 계기가 되고 그렇다면 그걸 끝나는 거예요. 어제도 폐암, 폐암 환자를 만났어요. 그 얘기했습니다. 암에 대해서 얘기해 줬습니다. 네 가지를 해야지 산다고. 암이 뭔지 아냐고. 이렇게. 암은 먹고 먹고 먹어서 산같이 쌓인 게 암이다. 그래서 먹고 먹은 것이 산같이 쌓여서 병이 됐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요건 세상의 해석이요. 세상에. 근데 이게 사, 여기 사탄 나라의 해석은 아니에요. 피를 죽이는 자, 작업을 한 거예요. 산성식품을 먹고 먹고 먹어서 피를 산성화시킨 거예요. 산성화 피. 그러니까 그때부터 면역이 다 떨어져서 온갖 병이 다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하나님의 방법은 산성피를 알칼리성 피로다가 딱 바꿔버리면은 전체가 달라져요. 그러면 산성피를 갖다가 알칼리성 피로다가 바꾸려면 피를 살려놔야 된다 이 얘기를 했어요. 그럼 피를 살려내려면 어떻게 되느냐? 피 살리는 전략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 피는 첫째, 산소가 제대로 공급이 돼야 된다. 산소. 두 번째, 이게 물이 생명인데 물 분자가 맞아야 된다. 세 번째, 영양이 들어가 있어야 된다 이랬어요. 암은 너무 많이 먹어서 생겼고 항암 주사 맞다 보면 밥맛 입맛 다 떨어져 못 먹어서 말려 죽는 게 암이다. 그러니까 산소를 충분히 공급하려니까 숨쉬기 운동을 잘해야 된다. 그래서 천천히 한 삼, 사 초 들어 마시고 일, 이 초 멈췄다가 들어 마신 산소가 핏속에 쫙 흘러 들어가고 멈췄다가 사 초, 오 초 천천히 내쉬는 숨쉬기 운동을 잘해서 산소를 충분히 공급해야 된다. 두 번째, 물 분자는 육십 헤르츠 미만의 물을 마셔야 된다. 오십사, 오십삼 헤르츠 좋다. 알칼리 수도는 다 여기에 해당된다. 그 다음에 영양의 균형이 맞아야 된다. 균형이. 그것이 바로 뭐냐? 통곡식으로 나가서 균형 깨진 식사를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체온 일 도를 올려주는데 에너지 활동을 발생하는 밸런스 삼십칠 같은 것도 이용을 하지만 근원적으로 식생활에서 영양 만점 발아현미를 갖다 쉽게 게 그걸 갖고 밥을 해서 먹으면서 소금도 살짝 넣어서 밥을 짓고 먹을 때 곱씹어서 죽이 되도록 먹는 거다. 그리고 맛있게 즐겁게 감사하게 먹어야 된다. 그래서 숨쉬기 운동, 밥 먹는 운동, 근육 운동을 얘기해서 그래놓고 이게 지속 반복이 잘 안 된다. 누구의 도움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누구의 도움을 받을래? 사망권세의 지옥권세를 폐하시고 생로병사의 비밀을 풀으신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 이름으로 바꾸는 거다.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맛있게 즐겁게 감사하게 먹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라. 그리고 숨쉬기 운동 잘하게 해달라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라. 그리고 잠들기 전에도 입을 벌리고 자면 안 된다. 산소를 마시려면 입을 막아야 된다. 그러면은 일단 입을 붙이는 테이프가 있다. 그거 붙이고 잠들기 전에 기도하라. 주 예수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품 안에서 잠들기를 원합니다. 참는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시간이 인큐베이터 속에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셔서 영육간의 치유함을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일어날 때 주의 이름을 부르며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원까지 해야 된다. 폐암 환자라고 하는 그분 만나서 이 얘기를 쭉 했어요. 건강 전도사가 되려면 건강의 증거가 있어야 된다. 질병은 하나님을, 복음을 체험하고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도구가 돼 있다. 그러니까 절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는 병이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병마에서 빠져나오는 길이 되어주시고 여기 질병에서 해방돼서 묶이지 않고 자유를 누리게 하시고 질병을 타고 역사하는 이 병마의 세력은 예수 이름으로 결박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기도하면서 승리하면 된다. 잘 되는 게 잘 되는 겁니까? 안 되는 게 안 되는 건가요? 기준이 뭡니까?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이 준비된 사람을 위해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와 같은 응답을 누리면서 폐암도 정복하고 다스리고 정말 건강의 증거를 가진 건강 전도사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